자, 자의성입니다. 자, 방금 우리가 봤지만 언어라는 건 말소리와 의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말소리와 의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자, 언어는 자의적 성격을 지닐 수 있게 됩니다. 자, 말소리와 의미의 관계가요, 필연이 아닌 우연이라고 돼 있죠. 자, 이거는 이제 이 두 개는 원래 별개예요. 예를 들어 나무가 있죠. 나무라는 말소리가 있어요. 우리 이거는 말소리 표시입니다. 자, 이거 발음기호죠. 원래 발음기호 표시인데 말소리 표시라는 뜻이에요. 실제 소리 나는, 그죠? 예, 대로 적은 거예요. 나무는 글자로 적어도 이렇고요. 그죠? 소리도 나무라고 발음이 되죠. 네, 우리 한글로, 그죠? 표기하면. 이건 나무로 이제 지금 발음이 되고 있는 대상을 우리가 한번 그려보면, 자, 잎이 있죠. 그죠? 잎이 있고 이제 줄기가 있는, 네. 자, 그 대상이죠. 식물을 우리가 나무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말소리하고요, 여기 대상 있죠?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상이 있잖아요. 말소리와 의미인데, 말소리와 의미를 갖추고 있는 게 기호성이라면, 이 언어는 말소리와 의미 이 두 개의 관계 있죠? 이 둘의 관계입니다. 이 둘의 관계는요, 우연히 만났음을 알 수 있어요. 자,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이거를 한국인이죠. 한국어를 말하는 사람들은 이걸 나무라고 부르지만 다른 언어 있죠. 자, 다른 언어를 부르는 사람은 뭐라고 합니까? 트리라고 하기도 하고, 독일어 있죠. 예, 독일어에서는 이걸 Baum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중국어에서는 나무 숫자 있죠. 그걸 树木라고 읽거든요. 树木. 树木라고 읽는데 언어마다 이 대상을 달리 부르죠. 예, 달리 부르고 있어요. 그걸 보면 뭘 알 수 있어요? 아, 원래 말소리하고 이 말소리가 가리키는 대상 있죠. 의미죠. 예, 가리키는 대상은 원래 별개죠. 다만 특정한 언어에서 우연히, 그죠? 만났을 뿐이에요. 우연히. 네, 우연히 만나서 얘들을 앞으로 이렇게 쓰자고 서로 구성원 간에, 그죠? 언어를 사용하는 구성원 간에 약속을 했을 뿐입니다.